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길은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마지막 그날에 그날에 길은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길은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워졌나요? 가까워진 친구들은 큰 소리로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주께 가까이 찬양하면서 주님, 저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더 가까워졌어요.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허리 손하고 무릎 까딱까딱. 하나, 둘, 셋, 넷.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마주보고 손뼉을 치고 노래 부르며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발을 구르고 춤을 추면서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사랑해요. 감사드려요. 날 구원한 주님의 사랑을 노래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마주보고 손뼉을 치고 주희랑 유나랑 마찬가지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발을 구르고 춤을 추면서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한 번밖에 안 했더니 까먹었나 봐. 우리 손뼉을 치고 할 때는 옆에 친구들 아주 사랑스러운 눈으로 마주보면서 손뼉을 치고 노래 부르며 하고 마주보면서 할 수 있어요? 어? 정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원이랑. 네, 정우랑 정원이랑 예쁘게 마주봐주세요. 알겠죠? 다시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허리손! 무릎 까딱까딱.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마주보고 손뼉 주희랑 유나 그렇지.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발을 구르고 춤을 추면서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사랑해요. 감사드려요. 날 구원한 주님의 사랑을 노래해요. 시작하고 주님 사랑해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마지막으로 손뼉을 치고 아이고 잘하네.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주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지요. 발을 구르고 춤을 추면서 기쁨으로 나아가지요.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렇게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주님과 함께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요? 흐느적거리면서? 그러면 어떻게 걸어갈 거예요?
용감하게.
그렇지, 용감하게 씩씩하게 우리 걸어갈 수 있나요?
아, 네네.
<laughs> 걸어갈 수 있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아멘! 아멘! 네, 그럼 우리 씩씩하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하고 더 씩씩한 모습으로 깃발 흔들면서 용감하게 씩씩하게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커다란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 있네. 빠샤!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단단한 여리고성 무너뜨릴 수 있네. 준비하고 Jesus, you are my power. Jesus, you are hero. Jesus, 씩씩하게. 은평아, 더 씩씩하게. 그렇지. 깃발 흔들고 용감하게 씩씩하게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커다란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 있네.
빠샤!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단단한 여리고성 무너뜨릴 수 있네. 준비하고 Jesus hero Jesus. 다시 한번 Jesus Jesus Jesus, you are my everything. 어머, 왜 성령 충만 받았는데 안 뛰는 친구들이 있어. 어떻게 된 거예요? 선생님은 오늘 이제 마지막 찬양인데 모든 친구들이 다 뛸 때까지, 알겠죠? 용감하게 씩씩하게 한번 더 해볼 건데 안 뛰는 친구들 있으면 선생님 계속 할 거예요. 알겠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저 천장에 닿을 만큼 높이 높이 뛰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누가 가장 높이 올라가는지 봐야겠어. 씩씩하게. 고문이 맞아. 그렇지.
씩씩하게, 씩씩하게.
용감하게 씩씩하게. 찬양 소리 어디 갔어요? 그렇지. 커다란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 있네. 빠샤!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단단한 여리고성 무너뜨릴 수 있네. 준비하고 Jesus power! Jesus, you are my hero. Jesus, you are my everything. 씩씩하게 용사처럼. 그렇지. 어머, 현수잡 받는 친구도 누구야? 우병아, 씩씩하게. 씩씩하게 흔들면서 용감하게 씩씩하게
용감하게 씩씩하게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며 커다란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 있네.
드릴 수 있네.
빠샤! 어머, 주님이 보고 되겠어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더 큰 목소리로. 단단한 여리고성 무너뜨릴 수 수 있네. 예! Jesus, you are my power. Jesus, you are my hero. Jesus, you are my hero. 부끄러워하지 말고 Jesus, you are my power. Jesus, you are my hero. Jesus, you are everything.
너무너무 잘했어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짠! 너무 잘했어요.